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쿠잉전자 701 3단 서랍형 냉동고는 컴팩트한 크기로 공간 효율성이 뛰어나고 정리와 사용이 간편해요. 에너지 절약과 저소음 설계로 경제적인 선택이 가능하며 깔끔한 디자인이 다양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간단한 구조로 소형 가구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4위입니다. 캐리어 다목적 냉동고 100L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내부 LED 조명과 편리한 바스켓 덕분에 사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소음도 적고 이동이 쉬워 가성비 최고의 냉동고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미니 냉장 냉동고는 탁월한 냉동 및 냉장 기능을 제공하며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아이스팩이나 간식 보관에 유용하며 세련된 외관도 인상적입니다. 소음도 최소화되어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2위입니다. 쿠잉전자 다목적 냉동고는 66L 용량으로 빠른 냉동 성능과 저소음 설계가 매력적입니다. 심플한 디자인과 공간 절약형 크기로 주방에 적합해 가성비도 훌륭해요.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더함 미니 냉동고는 간편한 설치와 공간 절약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세련된 디자인과 소음도 적어 원룸이나 샵에서 유용합니다. 냉장과 냉동 변환 기능으로 실용성도 뛰어나고 청소도 용이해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